더블유피아이를 배워서 상담가가 되고 싶어도 장소적인 제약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 잘 들어보세요. 이제는 더블유피아이 심리상담가가 되는 더블유피아이 상담 코칭 전문가 전 과정을 온라인으로 수강하고 전문가 자격증도 받을 수 있답니다. 초급, 중급, 고급 삼 회 워크샵에선 쌍방향 소통이 되는 온라인 참여가 가능합니다. 인간의 성격부터 더블유피아이 검사 해석까지 온라인으로 배우며 온라인상에서 토론과 황상민 박사님과 일 대일로 질의응답도 가능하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 상담가인 황상민 박사님의 실제 상담 사례를 공부하는 사례 분석 세미나도 온라인으로 참여 가능합니다. 듣기만 하는 인간 개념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사례 분석 세미나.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 상담가인 황상민 박사님의 실제 상담 사례를 보고 온라인으로 토의하며 통찰력 넘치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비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상담 실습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요. 상담 준비 수업부터 슈퍼비전, 그리고 실제 상담까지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화상통화로 내담자를 상담하며 전문성 있는 상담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워크샵, 사례 분석 세미나, 상담 실습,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체계적인 수련 과정을 이젠 전부 온라인으로 수강해 보세요. 내 삶에서 상담가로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고 싶으신 분, 제대로 된 상담을 배워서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 온라인으로 가능한 더블유피아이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을 오월 이십이일 초급과정 워크샵부터 시작해보세요. 내가 앉아있는 곳이 배움의 장소가 되는 진정한 워라밸이 실현됩니다. 위즈덤센터.
안녕하세요. 황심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통증으로 주저앉았던 한 가장이 날개를 펴고 다시 날아오르기까지 심리치료 과정을 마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 년이 넘게 발, 어깨, 허리, 온갖 통증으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온 최 선생님. 치료를 위해 찾아간 정원의원에서 통증 전문의 이현주 선생님으로부터 지금 겪고 있는 통증은 마음의 문제일 수 있으니 황상민의 심리상담소에 출연하여 황 박사님과 직접 상담할 것을 제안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황심소 라이브 상담소의 문을 두드리게 되셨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최 선생님이 그동안 자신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는지, 어떻게 해결하고자 애써왔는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들게 된 이유는 아킬레스건 수술을 시작으로 몸이 아파졌기 때문이라고 믿고 계셨죠.
그렇게 그동안 용하다는 여러 병원을 다니며 신경차단술, 물리치료, 도수치료, 카이로프랙틱, 한의원, 침치료까지. 정말이죠. 안 해본 치료가 없었어요. 지난 시간 이미 제가 살짝 스포일러 해드렸듯이 최 선생님은 지금 통증에서 벗어나서 훨훨 날고 계신다는데요. 자신을 그토록 오랫동안 괴롭히던 통증의 괴로움에서 도대체 어떻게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 라이브 상담을 계속 함께 하시면 우리가 보통 몸의 아픔이라고 생각하는 통증이 마음의 아픔일 뿐 아니라 통증을 치료하는 것이 우리 각자가 아픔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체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최 선생님의 이야기 계속 들어볼게요.